나의 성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이익을 줘야 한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먼저 도움을 주는 것. 그러면 나중에 반드시 보상을 받게 되어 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대가가 있을 때 남을 도우려 한다. 그리고 남이 나를 도와주면 그때 남을 돕겠다는 마음을 낸다. 성공하기 어려운 어리석은 마음이다. 남을 도와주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칭찬. 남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 이런 말을 듣는 것. 참 잘 되었네요. 정말 훌륭합니다. 아낌없이 칭찬하라. 칭찬 한마디에 상대방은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한다. 기뻐하는 상대를 보는 내 마음도 밝아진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담을 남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입이 근질근질하다. 성공담은 듣는 쪽도 즐겁지만 말하는 쪽도 즐거운 법. 성공 비법을 가르쳐주면 상대방은 무척 고마워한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성공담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다. 왜일까? 주변에서 입을 열지 못하게 환경을 만들기 때문. 성공한 사람을 아낌없이 칭찬하고 축하하라. 그러면 잠깐만 이쪽으로 올래? 내가 좋은 거 가르쳐 줄게. 하며 노하우를 이야기해 준다. 그렇게 성공에 관한 지혜를 쉽게 얻을 수 있게 된다. 남을 칭찬할 줄 모르고 험담만 하는 사람은 절대 성공의 노하우, 지혜를 얻지 못한다. 주위 사람 중에 좋은 일이 생기면 다가가서 칭찬해주고 축하해주어라. 복권에 당첨되든 뭐가 되든 그저 정말 축하해, 정말 훌륭해 라고 말하면 된다.
성공은 각오의 문제다. 우물을 팔 때 대여섯 번 삽질하면 물이 나오겠지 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다. 이는 각오가 한참 부족한 것. 그럼 삽질을 언제까지 하면 될까? 물이 나올 때까지 하면 된다. 이런 각오로 임해야 한다. 그리고 깊은 우물일수록 물은 깨끗한 법. 가르침과 배움도 각오의 문제. 뭔가를 가르칠 때 상대방에게 소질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상대방이 의욕을 가지고 있느냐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가르치는 쪽이 상대방이 할 수 있을 때까지 가르칠 각오가 되어 있느냐 하는 것. 한두 번 가르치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 하지만 한두 번 해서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천재다. 열 번에서 안 되면 백 번, 백 번에서 안 되면 천 번. 그런 각오로 하면 못 가르치고 못 배우는 일은 없다. 칭찬과 애정의 말 이외에 성공을 위해 필요한 요소가 제대로 된 몸가짐. 당신 인생을 다른 사람이 평가한다. 당신 가게의 물건을 살지 안 살지는 손님이 결정한다. 회사에서 연봉과 승진, 출세는 사장이 평가하고 결정한다. 자신의 삶을 다른 사람이 평가한다고 가정할 때, 자신의 성공이 다른 사람의 평가에 달렸다고 가정할 때, 더러운 셔츠를 입고 슬리퍼를 질질 끌고 다니면 어떻게 되겠는가? 세상 사람의 호감을 얻는 방법. 당신의 얼굴을 더럽히면 안 되고 옷 신발이 지저분해서도 안 된다. 늘 청결하고 환하게 빛나야 한다. 머리가 깨끗하면 하늘의 보호를 받고, 얼굴이 깨끗하면 세상의 보호를 받고, 신발이 깨끗하면 조상의 보호를 받는다. 몸가짐을 제대로 하고 다니면 세상 사람들이 호감을 갖는다. 여기에 웃는 얼굴과 애정 담긴 말까지 한다면 주위 모든 사람들은 당신을 좋게 평가할 것이다.
부와 성공은 이렇게 온다. 깔끔한 몸가짐으로 아낌없이 칭찬하고 축하하라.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